안녕하세요. 올 연말이나 내년 초쯤으로 결혼식 올릴 예정이었던 스물아홉 살 여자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깔끔하게 파혼했어요. 파혼한 남자친구를 포함해서 주변 몇 명은 제가 너무 이기적인 것 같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제 이야기 들어보시고 정말 제가 이기적인 건지 한번 판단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자친구는 친하게 지내던 지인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도 그 지인과 친구 사이였고 그렇다 보니 서로를 모르고 지내던 저랑 남자친구를 이어줬던 거예요. 연애를 시작했을 때 남자친구의 나이가 서른한 살이었습니다. 연애는 햇수로만 치면 삼 년을 했어요. 남자친구가 결혼하고 싶다는 이야기는 연애 초반 때부터 나왔습니다. 연애 시작하고 첫 해를 넘기며 지나가는 듯이 이야기를 먼저 꺼내더라고요. 나도 이제 서른둘이지 않냐. 연애도 연애지만 결혼 생각도 해야 할 나이다 하면서요. 그땐 그걸 당연히 청혼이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 덕에 저도 어느 정도 결혼을 염두에 두고 만남을 이어왔어요. 그런데 그 이후부터 남자친구가 본격적으로 결혼에 대한 굳은 의지를 내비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들어놓고 모른 척을 하는 건 줄 알았나 봐요. 레파토리는 맨 처음 말했던 것과 똑같았어요. 내 나이가 이제 벌써 서른둘이다 어쩌고 저쩌고. 한국에서는 그 나이에 결혼하는 게 늦은 것도 아닌데 나이 타령하면서 조선시대 같았으면 벌써 애가 장가갈 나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뭔 소리를 하고 싶어서 저렇게 나이 타령을 하는 건가 싶었는데 나중에 가서 하는 말이 하루빨리 결혼해서 자리 잡고 안정적으로 사는 모습 보여드려야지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 아니겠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남자친구한테 지금 나한테 청혼하는 거냐고 물어봤고 이렇게 얼렁뚱땅 청혼하는 거면 나는 못 들은 걸로 하겠다. 제대로 똑바로 준비해와라 했습니다. 뭐 요즘에 청혼 받으면 기본적으로 야경 끝내주는 호텔에서 명품 가방 선물 주면서 한다는데 그런 청혼 바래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거 받으면 당연히 기분이야 좋겠지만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결혼을 하려면 꼭 알아야 할 현실적인 것들 말입니다. 결혼을 위해 어느 정도 준비되어 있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할 계획인지 같은 구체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었어요. 심지어 결혼을 하자고 말을 꺼내는 사람이 고작 한다는 소리가 부모님께 걱정 끼치기 싫고 효도하고 싶어서 결혼하겠다라는 말이라면 그 이야기 듣고 결혼을 결심하는 사람이 세상 어디 있겠나요? 그런데 정말 더 충격적이었던 건 남자친구가 제 말을 듣고 나서 현재 자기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는데 모아놓은 돈이 천오백만 원이 전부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물론 결혼할 때 돈 얼마 가지고 온 것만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할 수 없다는 사실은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제 나이가 스물일곱 살 때였는데 대기업도 아니고 평범한 일반 기업에서 사회생활 막 이 년 된 햇병아리 사회초년생이었던 저도 당시 이천만 원이 넘는 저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보다 다섯 살 많은 남자친구가 결혼하자고 징징 노래를 불러싸던 그 남자친구가 당장 까놓고 보니 오천백만 원도 아니고 천오백만 원이 전부라고 하니 놀랄 노자 황당할 따름이었죠. 그래서 결혼이 그렇게 급한 상황이거든 나 말고 다른 사람 만나라고 이야기했어요. 돈 얼마 때문에 이별을 하자는 속물이 되는 것 같아서 싫었지만 아무 준비도 없이 결혼을 하겠다고 드는 사람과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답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뭐 다른 사람들처럼 남자라면 모름지기 결혼할 때 집을 해와야 한다 그런 걸 바라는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은 현실이잖아요. 성격 좋은 건 장점이긴 하지만 경제관념 없는 건 아무리 성격 좋다는 거 하나만 가지고 도무지 커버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그럼 자기한테 시간을 좀 달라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자기 통장에 일억 찍힐 때까지 열심히 저축하겠다. 그리고 나서 청혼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요. 일억으로 서울에서 뭐 아무것도 못한다는 사람들이 많긴 했지만 저는 그 말을 믿어보기로 했어요. 어차피 로또라도 당첨되지 않는 한 짧은 시간 내로 남자친구가 그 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었고 그 사이에 정말 남자친구가 결혼 상대로는 글러먹은 사람이라는 걸 느끼게 되면 굳이 그 돈을 모을 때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이 헤어지면 되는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당시 결혼 자체가 그렇게 급한 나이는 아니었으니 저한테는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남자친구가 진짜 일억을 모아오면 지금 당장 모아놓은 돈이 적을지라도 믿음직한 배우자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했습니다. 당시 남자친구 연봉이 사천에서 오천 사이였는데 정말 숨만 쉬고 돈만 모은다고 해도 최소 이 년은 넘게 걸리는 일이잖아요. 일반인이 허리띠 졸라매서 사는 경우라고 해도 남자친구가 일억을 모으는 데는 최소 삼 년 반 정도 걸리지 않겠나 생각을 했어요. 삼 년 반 내로 그걸 해내면 남자친구 나이가 서른다섯, 서른여섯 될 텐데 나쁠 거 없다 싶었네요. 서른둘 나이까지 모아놓은 돈 한 푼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무책임한 남자가 좋은 배우자감이 되겠다 생각한 건 그렇게 일 년을 더 연애하고 나서였습니다. 원래 저랑 연애 시작할 당시에는 남자친구는 회사 근처에 원룸을 얻어서 거기서 생활 중이었는데 돈 모으겠다고 방 빼고 부모님 집으로 들어갔고 도시락 싸고 다니고 술, 담배도 다 끊어버리고 하면서 정말 미친 듯이 돈을 모았나 보더라고요. 천오백만 원밖에 없던 통장은 일 년 만에 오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 찍혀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이 사람이 할 땐 하는 남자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때부터 저도 남자친구와 결혼을 한다는 걸 염두에 두고 제 월급도 같이 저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들이 보면 제가 결혼하려면 남자친구한테 일억 모아오라고 시킨 거나 마찬가지처럼 보일 텐데 저라고 돈 한 푼 없이 결혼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연봉 차이가 있었기에 남자친구가 모으는 돈과 똑같이 모을 수는 없었지만 저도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결혼하면 어차피 공동재산이 될 텐데 제가 모으는 게 돈이 아깝다거나 하는 생각도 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쭉 남자친구와 만남을 이어오게 되었고 이 년 차에 남자친구 통장에 팔천만 원이 넘게 되고 저도 오천만 원 정도 모았을 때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네요. 그게 올해 봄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남자친구와는 계속해서 저축을 하면서 결혼 준비를 차근차근 시작하기로 했어요. 남자친구도 이미 결혼하고 싶다는 이야기 꺼내고 이 년이나 지났는데 뭐 급하게 할 게 있냐면서 천천히 준비하자는 분위기였고요. 그래서 올 겨울이나 내년 초쯤에 결혼식을 올리자고 결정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남자친구는 일억 정도, 저도 못해도 육천에서 칠천 사이로 모이지 않겠나 싶었고 그 돈이면 대출 끼고 적당한 전세의 결혼식 비용까지 다 가능하리라 생각됐거든요. 그렇게 본격적인 결혼 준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어요. 제 위로 오빠가 있어요. 저희 오빠는 남자친구와는 나이가 같아요. 오빠랑은 안 보고 지낸 지가 꽤나 오래됐는데 뭐 무슨 일이 있어서 연을 끊고 지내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요. 오빠가 군대 다녀오고 나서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알게 된 분하고 가깝게 지내면서 아예 미국에 눌러앉기로 결심을 했었거든요. 자세한 이야기는 모르는데 뭐 운때가 맞아서 영주권도 꽤나 빨리 취득을 했고 시민권도 취득을 했어요. 남자친구랑 다른 점이 있다면 저희 오빠는 비혼주의자로 애초에 결혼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었던 상황이고요. 그런데 혼자서 십 년이 넘는 세월을 혼자 타국에서 지내고 영주권 후원까지 해줬던 분하고 사이가 틀어지면서 아는 사람도 없이 너무 외롭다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겸사겸사 저희 부모님한테 아예 미국으로 건너와서 살 생각이 없냐고 물어왔었거든요. 부모님은 다 늙어서 말도 안 통하는 나라에서 살 필요가 뭐가 있냐며 거절하셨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오빠가 너무 힘들어하다 보니 부모님이 결국 오빠가 있는 곳으로 이민을 가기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빠가 사는 지역도 교민들 수가 워낙에 많아서 이야기 들어보니 영어 한마디 못해도 한국 사람 사는데 아무런 문제도 없는 그런 동네라고 했기에 부모님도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내리셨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미 저 모르게 해서 초청이민 수속까지 다 받아놓은 상황이었더라고요. 저한테는 따로 말을 하지 못했던 건 외로워하는 오빠 때문에 저를 한국 땅에 혼자 남겨두는 거나 마찬가지였다 보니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셨다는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제가 남자친구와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했다 하니 당신들이 저를 두고 오빠한테 가더라도 제 곁에 저를 지켜줄 사람이 생기는 거나 마찬가지니 안심이 된다 하시면서 그제서야 저한테 이민 사실을 알려주신 거였고요. 원래는 제 결혼식이 끝나고 난 뒤에 떠날 생각이었는데 오빠가 당시 심적으로 너무 힘들어하던 상황이었으니 저희 부모님도 그걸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제 결혼식 땐 어차피 오빠도 한국에 와야 하니 일단 먼저 떠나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대신 혼자 남을 저한테는 살고 계신 집을 증여해 주신다고 하셨고요. 사실 결혼 비용 때문에 고민하면서 가장 큰 문제가 신혼집 문제였는데 생각지도 못한 걸로 신혼집이 생겨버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가장 큰 문제가 해결돼버리니 저도 저지만 남자친구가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원래는 빌라나 적당한 작은 전세로 시작하려고 했는데 신혼집 문제 완전히 해결돼버리고 모자라다고 생각했던 돈이 여윳돈이 돼버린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아무래도 부모님이 쭉 살아오신 집이라 집이 오래되기도 했고 해서 리모델링은 필수로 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저도 다른 것도 아니고 신혼집인데 이참에 고치는 편이 더 좋겠다는 데에는 당연히 동의를 했고요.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으로 리모델링을 하고 나머지 혼수를 다 채워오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대충 견적내보니 돈이 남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남자친구는 그 돈과 제가 모아놓은 돈으로 외제차를 사자느니 어쩌자니 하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남은 돈에 대해서는 천천히 생각해보자고 했어요. 집이 해결되면 맞벌이 하는데 돈 모으는 일은 순식간이라고 생각했고 그 돈으로 다른 곳에 투자를 하든 진짜 외제차를 사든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예정대로 저희 부모님이 먼저 오빠가 있는 미국으로 떠나시게 되었고 지난달부터 본격적으로 혼수며 리모델링이며 결혼 전에 미리 준비해야 할 것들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리모델링 업체를 정한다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견적내보고 비교하고 있다가 괜찮아 보이는 분을 만나 그 업체로 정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벽지며 바닥이며 자세한 내용에 대해 처음 상담을 받기로 한 날이었는데 남자친구가 그 자리에 자기 부모님을 데리고 왔더라고요. 업체는 제가 여기저기 다녀보면서 알아볼 거 다 알아보고 정한 건데 한다는 말이 제가 경험도 없고 그러니 괜히 눈탱이 맞을 수 있다고 도와주러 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처음엔 조금 어이가 없긴 했지만 저희 부모님도 벌써 미국으로 떠난 상황이었다 보니 그래도 경험 많은 어른이 같이 있으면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업체에 방문을 하게 되었지요. 시작하자마자 남자친구 부모님이 도어락부터 인터폰 같은 건 돈 받지 말고 그냥 해달라고 하면서 업체 실장님하고 조율을 하기에 잘 데리고 왔다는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벽지랑 장판을 고르는 와중이었는데 안방에 들어갈 벽지랑 장판만 다른 걸로 하자고 하시면서 당신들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시더라고요.
제 스타일도 아닌 걸 억지로 하라고 하시는데 이게 뭔가 싶었어요. 견적 다 내고 나서 같이 식사를 했는데 그때는 분위기상 넘어가긴 했는데 자꾸 안방 벽지랑 장판 이런 게 자꾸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방 세 개짜리 아파트긴 하지만 이러나 저러나 잠자는 시간 포함하면 하루 중에 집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방인데 장판이랑 벽지가 제 마음에 안 들면 정이 안 갈 것 같아서요. 그래서 남자친구 부모님 같이 식사하는 자리에서 벽지랑 장판은 그냥 집 전체 똑같이 통일성 있게 해야겠다고 말을 꺼냈죠. 그런데 그 말을 듣더니 두 분 반응이 얘가 무슨 소리를 하냐 하는 반응이었습니다. 이어서 나온 말에 저는 어이를 상실하고 말았어요. 아니, 그때 이미 이 결혼은 끝장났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 부모님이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그 방은 자기들이 쓸 방이니 자기들이 고른 벽지와 장판을 그대로 써야 한다고 대답을 했으니까요. 다른 방도 아니고 신혼집 안방을 쓰겠다는 말이 뭔 소린가 싶었습니다. 오시면 얼마나 오신다고 손님 방으로 써도 되는 작은 방을 두고 안방 이야기를 꺼내나 싶었는데 손님으로 오겠다는 게 아니고 같이 살겠다고 하는 이야기였었으니 말이에요. 남자친구 부모님도 제 반응을 보더니 남자친구한테 아직 말 안 했냐는 듯한 반응이더라고요. 식사 자리 끝나고 나서 부모님하고 같이 들어간다는 남자친구를 붙잡아서 자리를 옮겼어요. 그리고 이게 무슨 상황인지 설명해 보라고 했습니다. 남자친구 반응이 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뭐가 그렇게 당당한지 부모님이랑 같이 살 건데 뭐 문제 있냐는 반응이었으니 말이에요. 오히려 부모님이 같이 살아준다는 걸 제가 고마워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장점이라고 설명하는 게 부모님이 우리랑 같이 살아주면, 살아주면 하면서 마치 저희를 위해서 엄청 희생한다는 말투로 말을 하더라고요. 일단 우리는 맞벌이를 하지 않느냐, 그렇게 되면 퇴근하고 와서도 집안일에 또 남은 기운을 써야 하는데 자기 부모님이 같이 살아주시면서 집 정리고 빨래고 청소고 식사까지 다 준비해 주실 거다 하면서 그 덕에 제가 집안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으니 저한테는 무조건 이득이라는 겁니다. 안방을 쓰는 이유도 따로 있다네요. 안방이라고 해봐야 솔직히 잠만 자는 공간 아니냐고. 집에서 가장 넓은 공간을 잠만 자는데 쓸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퇴근하고 오면 우리는 식사하고 티비 보고 거실에서 시간만 보낼 텐데 오히려 화장실 딸린 안방을 쓰겠다는 자기 부모님한테 감사해야 하는 거라고. 괜히 생활 동선이 맞물려서 오며 가며 마주치면 서로 불편하지 않겠냐고. 그런데 화장실 딸린 안방 쓰시면 부모님이 우리 퇴근하고 나서도 방에만 계실 수 있으니 불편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방이 넓으니 거기에 티비 하나만 더 놔드리면 저녁 식사할 때 빼고는 부모님하고 마주칠 일도 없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가 남자친구 부모님한테 오히려 감사해야 한다는 이유를 듣고 결혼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자고 한마디 해버렸네요. 제 명의 집에 자기 부모님이 와서 사는 거니 이건 시집살이가 아니고 오히려 우리 부모님이 얹혀 사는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부모님이 우리 집에 얹혀 살면서 며느리 눈치 보며 집안일도 다 해주신다는데 당연히 제가 감사해야 하는 부분이지 않냐는 뻔뻔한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더라고요. 이게 뭔 미친 소리인가 싶어서 그러냐고. 그냥 결혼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해보는 게 좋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다짜고짜 저보고 너 때문에 이 년을 더 낭비를 했는데 이제 와서 집 생기니까 파혼하자는 소리를 할 수 있냐며 이기적이라고 입에 개거품을 물면서 따지더라고요. 저희 오빠 이야기까지 끄집어내면서 따지기 시작하는데 너는 너네 오빠가 부모님 모시겠다고 할 때는 찬성해서 부모님 말도 안 통하는 미국 땅에 보내놓고 나도 똑같은 아들인데 부모님 모시겠다고 하니 그건 싫다고 할 수가 있냐더라고요. 사람이 언행일치가 돼야지 달면 삼키고 쓰면 뱉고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말도 안 되는 억지 쓰지 말고 헛소리도 통할 사람 앞에서 하라고 한마디 했지요. 그리고 분명히 마지막 기회까지 줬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합가 이야기는 나랑 상의된 적도 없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생각 없다는 사실 부모님께 정확하게 알려드리라고요. 그렇게만 하면 지금 일은 제가 없던 일로 하고 예정대로 결혼 준비를 하겠다고 했죠. 남자친구는 끝까지 그 고집을 꺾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목청을 한껏 높이면서 한다는 소리가 집은 너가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집일지라도 결혼하면 우리 공동재산이 되는 것이고 또 자기 돈으로 리모델링을 하기로 했으니 일부일지라도 그 집에 자기 지분이 있는 거라고. 그러니 그걸 제멋대로 하게 두지 않을 거랍니다. 말도 뭐 통하는 사람한테 해야지 대화지. 아예 들어먹을 것처럼 보이질 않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여기서 상황이 이렇게 된 마당에 미쳤다고 남자친구한테 결혼해달라고 빌어야 할 상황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파혼하자고 했어요. 나는 분명히 모든 걸 원래대로 돌릴 수 있는 기회를 줬고 할 만큼 한 것 같다고. 이미 결심이 그렇게 굳은 것 같은데 며칠 생각할 시간을 준다고 바뀔 것 같지 않으니 이 자리에서 깔끔하게 갈라서자고 했지요. 어차피 리모델링, 아직 벽지랑 장판 같은 간단한 것만 결정한 상황이지 계약금을 치른 것도 아니고 남자친구 돈 한 푼 들어간 것도 없는데 내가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집의 지분을 요구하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괜히 시간 끌어서 열쇠 구멍 하나라도 바꿨다간 이대로 코 꿰일 수도 있겠단 생각이 들어서 저도 재빠르게 파혼 선언하고 관계를 끝내버렸습니다. 남자친구는 그 상황에서도 너네 가족들 전부 너를 두고 다 미국으로 가버린 상황에 자기 부모님이 저희 부모님을 대신해서 곁에서 지켜주겠다는 걸 거절한 걸 두고 평생을 후회할 거라며 큰 소리를 떵떵 치더라고요. 그런데 큰 소리 떵떵 치고 결혼 엎어버린 것과 다르게 남자친구한테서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시작하자는 연락을 받게 되었어요. 같이 사는 건 당연히 없던 일로 하겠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 말에 믿음이라곤 일도 가지 않았어요. 나중에 말 바뀔지 누가 알겠어요. 그래서 일 없다고 또 연락 올 줄 모르고 전화번호 차단 안 한 내 잘못이라고 한마디 해주고 연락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친구를 저에게 소개해준 지인에게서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랑 제 소식 들었다면서. 그런데 그 지인이 남자친구 편을 들어주더라고요. 남자친구가 결혼이 급했는데 저 때문에 이 년 넘는 시간을 더 보내지 않았냐. 중간에 잠깐 문제가 생겼다고는 하지만 결국에는 마지막에 와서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맞춰주겠다고 하는데 그런 사람을 매몰차게 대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면서 중간 입장에서 보기엔 남자친구 잘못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으니 이기적으로 굴지 말고 좋게 잘 해결하라는 거예요. 삼 년이나 만났고 결혼 전제로 이 년을 만나놓고 파혼하는 건 경우가 아닌 것 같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 지인한테는 입장 바꿔 생각해보라고 한마디 해줬어요. 언니가 내 상황이었으면 이 결혼했을 거냐고 그렇게 생각하면 저는 그럴 생각 추호도 없으니 언니야말로 그런 사람 만나서 결혼하라고요. 남자친구한테도 제대로 전해주라고 했어요. 어디 가서 나 때문에 이 년 시간 낭비했다는 소리 하지 말라고요. 정말 시간 낭비했다는 생각이 들면 통장부터 보고 오라고 전해달라 했죠. 애초에 이 년 전에 저랑 헤어졌다고 천오백 가지고 결혼이나 했겠냐고. 지금 통장에 일억 가까이 모으게 해준 나한테 엎드려 절해도 모자랄 판 아니지 않냐고 한번 물어보라고 했네요. 그리고 지금 일억 모아놨다고 해서 당장 안방은 시부모한테 내주고 결혼 생활 시작할 사람 찾아야 하는데 요즘 세상에 그런 사람 찾을 수나 있겠냐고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라지 말고 주제 파악부터 하라고 전해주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언니랑도 앞으로 연락하지 말고 지내자고 했네요. 가까이 지내던 지인과 남자친구 두 사람을 동시에 잃게 되었는데 솔직히 전혀 아쉬운 점이 없습니다. 오히려 제 인생에 가장 쓸모없는 두 사람 내쳐버렸으니 저한테는 이득이라고 생각해요. 제 선택의 아쉬움도 후회도 없고 지금은 되려 못한 말 다 쏟아버린 것 같아서 속이 후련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